오늘은 우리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는 황당한 이야기 하나 알려줄게. 근데 목소리 변조한 거 미안한데 이렇게 안 하면 로샹이 복수할지 몰라서 나도 어쩔 수 없어. 이해해주기 바래. 우리 학교는 전교생이 백구십삼 명이야. 그중에 학교 넘버투로 모두의 두려움의 대상인 로샹이란 친구가 있어. 엄청난 덩치에 얼굴은 금방이라도 지옥문을 열고 나온 것 같이 무시무시하거든. 그래서 걔 앞에선 학교장 미스터 미만 빼고 모두 생쥐처럼 도망가고 삥 뜯기기 일쑤야. 기가 막히지만 어쩔 수 없어. 미스터 미가 누구냐고. 우리 학교 짱인데 넘버투와 다르게 나름 공평해. 그런데 이와 반대로 넘버투는 무서운 인상과 덩치만 믿고 주변을 괴롭히고 삥 뜯기 일쑤였어. 그러던 어느 날 점심시간에 학교 넘버투가 미스터 우의 밥상을 엎어버리는 대박 사건이 발생했어. 가뜩이나 지난번에 억울하게 삥을 뜯겨 벼르고 있던 우군이 순간 로샹의 아구창을 정통으로 날려버렸지 뭐야. 이전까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벌어진 거지. 그러자 로샹은 덜컥 주저앉더니 그만 바지에 오줌을 싸버렸어. 상상이 가니? 그걸 본 전교생이 여태껏 봐왔던 로샹이 사실은 노래방 풍선이란 걸 알게 되었어. 암튼 밑장까지 거덜난 로샹은 이제 학교에선 완전 왕따가 되어버렸거든. 오직 그와 처지가 비슷한 미스터 준과 미스터 북처럼 학교 문제아들을 제외하곤 말이지.